그쪽이 안 사자요.
너 누구야?
누구야 누구야 빚쟁이지. 전마가 돈을 꿔갔는데 갚는 날이 석 달이나 밀렸어.
내 3천 빌렸는데 2억이나 내라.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기. 얘 얼마라고?
원래 2억인데 전마 소모가지 하나 값은 깎아줬다. 1억 9천.
아야, 그럼 되나? 어? 다들 고생하는데 잘 챙겨가야지. 넉넉하게 넣었다. 근데 내 눈 줄 아니?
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?
도라이야 뭐야 이게?
모든 날들이 오졌다.